자, 오늘은 무신론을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시편 14편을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편, 12편, 14편은 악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악인들에 관한 이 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10편은 자세히 보시면 내용이 악인들의 교만함, proud attitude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시편 12편은 이 악인들의 말, 아첨하는 말들, deceitful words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오늘 보시는 이 시편 14편은 이 악인들의 부패한 행위들, corrupt deeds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악인들의 교만, 악인들의 아첨하는 말들, 악인들의 이런 부패한 행위들이 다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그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없다, There is no God 이라는 이 무신론적인 atheism 생각에서 다 시작된다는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교만이 나오고 아첨하는 말들이 나오고 이 모든 부패한 행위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무신론적인 사상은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어떤 religion에도 종교에도 관여하지 않는 굉장히 peaceful한 평화주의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 성경의 진단을 통해서 보게 되면 무신론이라는 것은 모든 악을 세상에 만들어내는 아주 악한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는 생각에서 다 악한 것들이 세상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시편 14편은요, 시편 53편하고 거의 똑같은 identical한 쌍둥이 시편입니다. 시편 14편과 시편 53편 쌍둥이 시편인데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모든 악을 세상에 만들어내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생각, There is no God, 이 생각, 이 무신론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오늘 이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들으시면서, 왜냐하면 우리가 무신론이 가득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세상은 There is no God, 하나님이 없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주님의 음성 듣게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 머리가 무식한 게 아니라요, 마음이 굳은 사람들이에요. 마음이. 자, 무신론이라는 것은, atheism이라는 것은 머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지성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마음의 문제라는 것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의 진단입니다. 본문 말씀 1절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데, 이 히브리어는 foolish, 이 바보, 어리석다라는 표현을 할 때 세 가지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하나는 케실이라는 단어가 있고, 하나는 이빌이라는 단어가 있고, 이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laughs> 구글에서 찾아봤어요. 자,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나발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 1절에서 사용된 단어는 바로 나발이라는 단어예요. 나발. 자, 이 나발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공부를 안 해서 머리가 무식하고 지성이 떨어지는 어리석음을, foolish를 이야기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나발이라는 단어는 마음에 문제가 있는 사람, 마음이 삐뚤어진 상태, 마음이 특별히 딱딱히 딱딱히 굳어가지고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그 공간이 없는 상태의 foolish, 그런 어리석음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무신론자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태가, 마음의 하트 컨디션이 바로 그런 나발의 상태다라는 것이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이에요. 자, 사무엘상 25장에 보면 실제로 나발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보여주는 캐릭터가요, 정확히 그 나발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무엘상 25장 2절과 3절은 먼저 이렇게 시작해요. 나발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면서 시작합니다. 한번 보세요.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여기까지는 뭐 욥하고 비슷하죠. 3절에 보세요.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어떻다고요? 완고하다. 완고하다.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합니다.
그러니까 나발은 마음이 완고했기 때문에, 딱딱히 굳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악한 행실들을 쏟아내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피소드를 소개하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십니까? 다윗과 부하들이 사울 왕을 피해서 방황하던 시절이죠. 근데 이 부자 나발의 이 소유들을 강제로 빼앗을 수도 있었는데 빼앗지 않고 지켜줬습니다. 가이드 해준 거예요. 그리고 그 보상으로 나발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 공급해 달라 부탁했는데 나발이 그 소리를 듣고 다윗을 모욕합니다. 스토리 기억나시죠? 그래서 다윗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나발과 소유들을 죽이려고 찾아오는데 아비가일이 나가서 다윗을 말리고 설득시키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나중에 아비가일이 나발에게 그 모든 소식을 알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나발이 혹시 어떤 죽음으로 죽게 되었는지 여러분 기억하고 계세요? 아주 명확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죽음으로 나발이 죽습니다. 자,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그러니까 어떤 병으로 죽게 되었는지 의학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성경의 기록이 참 흥미롭습니다. 그가 낙담해서 몸이 돌과 같이 딱딱하게 굳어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발이 된 거예요, 나발이. 청년 여러분, 나발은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준 다윗에게 보답할 만한 충분한 증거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핑계댈 수 없었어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굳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모른 척한 거죠. 그것이 바로 나발이 가지고 있었던 이 마음의 어리석음이었습니다. 근데 죽을 때는 그 마음처럼 그 몸도 딱딱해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신론자들의 마음이 정확히 이 사람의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충분한 증거들을 보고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핑계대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애써 모른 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신론자들의 마음의 어리석음, 나발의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신론자들은 무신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 만한 충분한 증거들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According to Bible, 그렇지 않아요. 무신론자들은 나발 같은 거예요. 나발처럼 하나님을 알 만한 충분한 증거들을 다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마치 나발이 다윗을 도와줘야 되는 충분한 증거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강팍했기 때문에 안 도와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아주 정확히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분명히 보이셨다는 겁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라. General Revelation, 일반 계시 우리 배웠잖아요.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들 통해 적어도 하나님이 누군지는 정확히 몰라도 하나님이 계시다, There is God 이라는 건 핑계치 못한다는 거예요. 일반 계시잖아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이 계신 거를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신론입니다. There's no God. 이 사람들의 컨디션이에요. 청년 여러분, 죄인들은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안 찾는 겁니다. 무신론은 지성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충분하다고 성경은 선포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는 것, 이것이 무신론자들의 모습이고, 다윗에게 보답해야 하는 충분한 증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ignore했던 나발의 모습인 것입니다.